안녕하십니까, 최애TV 홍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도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자, 일전에 저희가 나이트 댄스 배우기라고 해가지고 붐바스틱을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제이 탄 두비두라는 댄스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비두라는 음악은 어떤 음악인가요?
아, 두비두라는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이게 나이트에서 십 년 전부터 계속 나오던 노래더라고요. 특히 피크타임, 한 시, 두 시 타임에 나이트를 가면은 나오는 그 최고의 음악, 그러니까 항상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음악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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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에 대해서 뭐 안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안무를 알려드릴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저희 빨리 두비두 배워가지고 우리 나이트로 go go 하실 준비 되셨죠, 여러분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전에 우리 김프로 대표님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야, 굉장히 어려운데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 이것도 저가 세 파트로 진행할 건데 이게 좀만 연습하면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이것도.
가능하다고요?
네, 가능합니다.
어, 굉장히 좀 어려운데? 요거 빼고는 제가 뭐 다 따라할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드는데.
아, 괜찮아요. 어차피 나이트는 뭐 저희가 진짜 뭐 전 프로 댄서들도 아니고 춤을 잘 추려고 하는 것보다 즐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가 가서 이, 이 정도 동작을 하면서 즐기면 되는 겁니다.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인싸가 되기 위해서 김프로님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두비두는 파트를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 품바티스처럼. 첫 번째 이제 파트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손부터 알려드릴게요. 손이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자, 그리고 오른손 대각선 위로, 왼손 대각선 아래로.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위로 찌르는 겁니다. 하나, 둘. 다시 반대로 하나, 둘. 네, 여기까지 일단 해볼게요.
네.
자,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기까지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첫 번째 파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손동작도 중요하지만 다리 스텝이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 다리 스텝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다리 스텝을 천천히 한번 나가볼게요. 다리 스텝은 처음에는 왼쪽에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오른발을 떼는 거예요. 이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여기서 왼발 앞꿈치를 대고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이러면서 오른발은 떼주시는 거예요. 떼주실 때 이게 순간적으로 원, 투예요. 원. 자, 여기서 대신 오른발은 원, 투 할 때마다 원, 투 바깥으로 내보시는 거예요. 투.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원, 투. 네, 좋아요. 한번 빠르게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원, 투 했죠? 그냥 제대로 왔죠? 그럼 다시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다시 쓰리, 포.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되는 건데, 아까 했던 기억나죠?
네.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네.
위로 두 번 할 때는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 할 때는 아래로 두 번 할 거예요. 근데 이걸 좀 빨리 움직일 거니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원, 투, 쓰리, 포. 네, 좋아요. 자, 이때 꿀팁이 있다면은 원래는 원, 투인데 원, 투에 오른발을 땅에 안 대는 거예요.
아, 안 되는 건데.
네, 안 되는 건데 원, 땅에 댔다가 투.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해하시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원, 투, 쓰리, 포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오, 육, 칠, 팔, 원, 투, 쓰리, 포. 네. 자, 손동작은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 육, 칠, 팔, 원, 투, 쓰리, 포.
네, 이렇게 하면은 이 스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스텝은 외우셨잖아요.
외웠는데 마음처럼 이렇게 쉽게 잘 안 되네요.
네, 아니 근데 지금 그 정도만 해도 되게 처음부터 잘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이, 이 잘하는 거예요?
네, 잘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처음에 이것도 안 되시는 분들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나름 좀 배우셨다고 저한테 일주일 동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한 번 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육, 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첫 번째 파트의 한 부분이고, 두 번째 파트부터는 좀 더 어려워져요.
네. 네.
두 번째 파트는 손부터 알려드릴게요. 왼손은 허리춤에 잡고 오른손으로 하나, 둘 하면서 X자를 그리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네.
네.
일, 둘 하시고 오른손이 바깥쪽으로 셋, 그리고 왼쪽 손이 넷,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네.
빨리 손만 하면은 일, 이, 삼, 사. 네, 이런 식으로 되고, 위로 오른손부터 오, 육, 칠, 팔, 팔.
네.
천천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실 때 이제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 X자 그렸죠?
네.
이 하시고 여기서 나가실 때 팔을 한 바퀴 돌려서 쭉 뻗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 어깨 쪽에 손을 올렸다가 쭉 뻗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 위로 뻗으실 때는 오른손 먼저 위로 올리시잖아요.
음.
오른손 올리시면서 왼손은 이 어깨 쪽, 어깨 쪽에 대시고 오른손을 갖다가 교차, 다시 교차, 다시 교차, 이런 식으로 가시면은 훨씬 편하실 거예요.
네.
그 다음 여기 스텝은 뭐냐면 아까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두 번씩 갔잖아요.
네.
요번에는 한 번씩 갈 거예요.
네.
아까보다는 더 어려우실 수 있어요.
네.
발만 한번 해볼게요. 아까 두 번 했던 걸 한 번으로 바꾼 거예요.
네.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이동할게요.
네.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네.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일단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오케이.
예.
자, 다시 한 번 더.
네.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아, 잘하시는데요, 이제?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이제 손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두비두 처음 부분이 좀 어렵긴 한데 이 부분만 잘 살려주시면은 그 다음 부분은 이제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 부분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까 배우신 거 있죠?
네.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대각선으로 두 번씩 하고 여기 X자부터 위로 찌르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이 에잇 정도가 나와요. 이 에잇 카운트.
네. 투 에이 카운트.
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이, 삼, 일, 일, 이, 삼, 칠, 팔, 육, 칠, 팔, 팔 카운트가 두 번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두 번 카운트가 나왔잖아요. 이거를 반복해서 한 번 더 하면 첫 번째 파트가 끝나는 거예요. 처음부터 한번 그러면은 진행을 해볼게요.
네. 네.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첫 번째 파트가 끝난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걸 한 번 더 반복할 건데 첫 번째 파트는 이 지금까지 배웠던 거를 두 번 하면은 첫 번째 파트가 끝나는 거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되고, 이거를 이번에 한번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리듬 타면서 오, 육, 칠, 팔.
아. 네, 지금까지 파트 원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파트 원은 어떻게 쉬우셨나요?
네. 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자, 파트 원은 방금 했던 거를 두 번 반복하면 되는 건데 파트 원이 좀 어려우시다면은 이 스텝을 좀 편안하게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바꾸셔도 돼요. 대신 이 손동작만 좀 제대로 해주시면은 파트 원은 그렇게 무난하게 넘어갈 겁니다.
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느낌만 살려서 일, 이, 삼, 사 이런 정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이렇게.
네.
어, 그래도 되겠네요.
네, 그래도 될 거예요.
네.
근데 좀 자기가 좀 춤에 어느 정도 일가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텝까지 같이 하시면은 좀 더 멋스러움이 더해지는 거죠.
네. 사실 진짜 보면은 이렇게 그냥 하는 것보다 그 김프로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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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꼬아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멋있어요.
네. 네. 네, 그치. 좀 더 화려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더 연습을 하셔서 이렇게 하시기 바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파트 투로 넘어갈 건데, 자, 이제 파트 투랑 파트 쓰리가 나왔는데 파트 투랑 파트 쓰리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음. 네. 네. 음.
그냥 거의 스텝, 그리고 여러분들이 티비에서 많이 보셨던 그런 리듬이랑 스텝을 많이 할 건데, 자, 아까 파트 원 끝났을 때 오, 육, 칠, 팔으로 끝났죠?
음.
여기서 발 스텝만 알려드릴게요. 일, 자, 왼발을 한번 구르시고 오른발을 뒤로 보내세요.
음. 음.
다시 이제 반대 방향으로 오른발을 구르시고 왼발을 뒤로.
음.
이때 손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아래를 한번 훑고 왼손으로 찍는다 생각하시고 원, 투. 다시 오른손으로 쓰리, 포. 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네, 좋아요. 그 다음은 이쪽 방향, 왼쪽 방향으로 스텝 뒤로 이동할 건데 오른손은 계속 이 팔을 유지하시고 왼손은 엄지손가락으로 뒤로 간다는 표시 있죠?
음.
그런 표시로 갈 건데 리듬을 잘 보셔야 돼요. 이때 한번 제가 시험을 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laughs> 자, 여기 좀 어려우시죠?
네네네네.
이 상태에서 일 하면서 왼발, 그러면서 이 하면서 다시 up, 칠, 팔.
네.
자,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손을 바꿔서 일, 이, 삼, 사.
어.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와.
자, 여기서는 스텝이 어렵진 않으시잖아요.
네. 어, 스텝도 어렵고요.
네.
손동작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필링이에요.
네.
느낌을 살려야 되는 건데, 네, 그런 느낌을 살려야 돼요.
아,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느낌을 살려주는 거예요.
어, 느낌 살려주는 게 훨씬 더 즐기는 것 같네요.
네. 네, 이런 좀 머리를 흔든다거나 뭔가 손을 더 크게 움직인다거나 이런 식으로 느낌을 살려주는 춤이기 때문에 이 스텝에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손동작과 자기가 좀 이렇게 흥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춤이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고 한번 따라하시면 될 거예요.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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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파트 이제 절반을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제 다음 절반을 할 건데 처음 스텝은 똑같아요.
음. 네.
여기까지 하셨죠? 여기까지 하셨죠? 여기서 첫 번째 스텝은 똑같아요. 일, 이.
원, 투,
자, 그 다음 삼, 사 하셨죠?
쓰리, 포. 네.
똑같이 스텝은 뒤로 가는 스텝인데 손만 아까처럼 일, 이, 삼, 사로 할 거예요.
어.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하시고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오, 육,
자, 여기서 똑같이 일, 이, 삼, 사. 이번엔 오른손으로 오, 육, 칠, 팔. 네, 여기까지가 이제 파트 이예요. 아시겠죠?
네.
처음부터 한번 천천히 나가볼게요.
네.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 제가 틀렸군요, 이번에.
아, 이게 맞나요?
<laughs> 네, 이건 엔지로 해가지고 한번, 네, 이렇게 방금 했던 것처럼 홍프로님을 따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파트 쓰리로 넘어갈게요. 파트 쓰리는 어떻게 진행되냐면은 파트 투 마지막 동작이 이 동작이죠. 이 동작에서 한번 원을 크게 한번 그려줍니다. 뛰면서 원을 그리면서 손이 모아질 때쯤 다리를 모으세요. 다리 모으고 차렷한 상태에서 왼손이 앞으로 나갈 거예요. 왼손이 앞으로 나갈 때 오른손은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왼손은 앞으로, 오른손은 입술을 대세요. 그러시고 왼무릎을 살짝 구르면서 리듬 타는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자, 여기까지 하시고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거를 두 번 반복할 거예요. 여기 쉬우시죠?
네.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이게 키포인트네요. 이거 많이 봤습니다.
네, 이거 많이 네, 맞아요.
다 이러고 있더라고요. 예. 예.
두비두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이 춤이에요.
예.
강남스타일 말춤이 포인트고 그런 거라면 두비두에서는 이 춤이 제일 포인트예요.
예. 네. 네.
왼손이 앞으로 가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다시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네, 여기까지 하셨죠? 그 다음은 왼발이 왼쪽으로 나갈 거예요. 원, 투. 자, 그때 손은 왼손이 앞으로 원, 투 하시면서 반대로 쓰리, 포 하고 다시 반대로 파이브, 식스 다시 반대로 세븐, 에잇 하신 다음에 제자리로 오셔서 손 먼저 알려드릴게요. 손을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자, 이때 왼손이 앞으로 오른손이 뒤로 이렇게 교차를 해주세요. 교차, 그 다음 다시 벌려주고 다음 오른손이 앞으로 교차 하실 때 이때 리듬을 원, 골반 오른, 왼쪽으로 빼세요. 골반 왼쪽으로, 그런 다음에 왼손이 내려오면서 오른쪽으로 다시 가시고 다시 오시고, 여기까지가 이제 파트 쓰리인데 이거를 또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셋, 넷.
지금까지 파트 쓰리까지 다 나갔고요. 파트 원은 아까 배웠던 거를 두 번 반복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자, 파트 투는 아까 배웠던 거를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 네, 한 번만 하시면 되고, 파트 쓰리는 방금 했던 거를 두 번 반복하시면 곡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한 번만. 아, 그럼 첫 번째 파트는 두 번 반복, 두 번째 파트는 한 번만, 세 번째 파트는 두 번 반복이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제 홍프로랑 같이 왕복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신 있으신가요?
남자 자신감 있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Let's go!
오, 육, 칠, 팔,
네, 지금까지 나이트에 가면 또 많이 나오는 노래 두비두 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했는데요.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해주셨다니.
아, <laughs> 감사합니다. 김프로님께서 너무나 쉽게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나름 오늘 처음 쳐보지만 정말 재밌고 즐겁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나이트 가서 이렇게 꼭 한번 재밌게 춤추시고 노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전문적인 춤 어디 가면 배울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운영하는 이 아츠먼트 스튜디오에서 제가 개인 레슨, 단체 레슨, 그리고 연습실 대관을 하고 있는데요. 오셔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방송 댄스든 팝핀 레슨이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레슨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레슨을 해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또 댄스팀도 이렇게.
네, 저희가 K-팝 팀도 있기 때문에, 여성 K-팝 팀이 있기 때문에 공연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디든 부르면 가니까 저희 연락처로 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K-팝 댄스팀 또는 연습실 대관 그리고 전문적인 댄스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츠먼트 스튜디오 대표님이신 김프로님에게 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같이 학교 생활을 했던 정말 친구인데요. 팝핀을 정말 잘 춥니다. 주종목이 팝핀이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왕 말 나온 김에 팝핀 한번 잠깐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무반주긴 하지만
네네네.
자, 이 정도.
<laughs> 기가 막혔습니다.
네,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소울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어, 이렇게 꺾는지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여러분들께서 댄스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츠먼트 스튜디오 네이버에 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